국회의원님의 축사 말씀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예, 구미시 갑의 구자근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우리 박정희와 대한민국 기념탑 제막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좀 급하게 왔습니다. 복장도 좀 이런데 아침 일찍 서울 가서 일을 보고 이 시간을 맞출 수 있을까 싶어서 이게 주최하시는 분들한테 즉답을 잘 못 드렸습니다. 내려오면서 아슬하게 기차를 타고 내려가서 시간을 맞출 수 있을 거라고 그런 말씀드리고 왔습니다. 이제 마치고 다시 또 저녁 일정을 보러 또 우리 <laughs> 강명구 당선인하고 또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구미 두 번, 구미 세 번, 서울 두 번 일정이 오늘 일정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여기는 참석해야 되겠다 싶어서 왔습니다. 복장이 좀 이런 부분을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그리고 오늘 이 제막식이 있기까지 김용창 우리 이사장님께서 많은 역할과 또 우리 이사님들과 함께 회원님들과 함께 그런 우여곡절도 많았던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이 가난에서 또 저희들을 벗어나게 해줬고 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기까지 많은 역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생각하면 박정희 대통령께서 대통령을 해주셨던 대한민국에, 그것도 남쪽에 태어난 게 참 고맙다. 그리고 그분 고향이 구미라서 고맙고 그분 고향 정치 후배라서 고맙다. 이런 생각들을 늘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여기 계신 분들이 누가 뗄래야 뗄 수 없는 입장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이제 대통령임을 위한 일을 할 수 없을까라는 큰 틀에서 생가 보존에 관련해서 미래교육관, 미래관이나 이런 부분들은 시장님하고 또 우리 다음 우리 강명구 당선자하고 잘 이렇게 헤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2년째 지금 했습니다. 원래 하면 이제 3년째인데 국회의원회관 하루에 한 10,000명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민주당도 있고 진보당도 있고 정의당도 있고 다 있습니다. 회관에 그 중앙 로텐더홀 중앙에 홀에서 박정희 대통령 사진전을 제가 지금 2년째 했습니다. 우리가 인식하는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식하는 박정희 대통령이 좀 강한 스타일, 강한 인식이 국민들한테 많이 배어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의 인식을, 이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박정희 대통령의 좀 인간적인 면모들, 가족과 함께하는 것, 가정에서 함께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어렵게 우리가 잘 보지 못했던, 밖에서 우리가 자료를 잘 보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챙겨서 이제 사진전을 열고 있다는 말씀도 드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구미시장, 김장호 구미시장님과 우리 시도의원들께서 많은 도움과 또 협조도 있었다는 이 자리에서 말씀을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제 재선 길에 들어섰습니다. 재선 출발하면서 제가 한국산업단지관리공단 거기서부터 제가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거기서 이제 출마 선언을 했는데 그것도 또한 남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의 대한민국, 특히 구미가 있기까지 50년 넘은 공단 역사가 있기까지 그 역사의 흔적에 고스란히 그 산업단지관리공단이 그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4년 동안 산업 변화, 구조 변화와 1공단 리모델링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앞으로 4년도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구미산업단지 관리공단의 랜드마크로 해서 한 10층 이상을 제가 진행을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루가신 이 산업단지 관리공단에 대한 부분들을 충실하게 구미 시민들 먹거리로 다시 돌려서 다시 찾는 구미, 박정희 대통령을 기억하는 산단, 그렇게 해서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다들 고생하시고, 특히 우리 박덕수 우리 재경 대구 향후 회장님과 우리 김태영 전 회장님, 우리 강준석 서울에서 멀리 사무국장님하고 같이 함께해 주셨는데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며 충실하게 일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자근 국회의원님 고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구미산단 잘 발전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힘써주시기 바랍니다.